난 이걸 이제부터 함수라고 생각을 할 거야. 자, 그럼 머릿속에 탁 떠올라야 되는 거야. 아까 한준이가 얘기했던 아파요가
아,
저 전체식이죠.
만들어져요.
아파요.
아파요가 만들어져요. 자, y는 3은 중학교 2학년 1차 함수 때 나왔던 거지.
네.
x축하고 평행한 직선이었다. 기억나야 된다, 이런 거. 자, 그럼 노란색, 파란색을 직접 그림을 그려볼게. <clears throat> 자, 그럼 한 칸당 1이다.
노이로제 걸린 거.
배 아파요.
되게 좋다고? <laughs> 변태들이네. 자, y는 3 어떻게 그려? 한 칸당 1이라 했잖아.
ASMR인 줄 알았네.
<laughs> 자, 그럼 이거 그리면 되는 거 맞죠?
은근히 저거 소리 좋아해.
어.
이런 소리에 집중하고 앉아있냐?
소리던데 그냥 소리가 아니고.
자, 그 다음에 이거 빨리 그리는 거 어떻게 했었어? 절대값의 개수가 홀수개면 아파요였지.
아파요.
네.
꺾이는 횟수.
아니 왜 이름이 멀쩡한 게 없어요?
아파요.
꺾이는 횟수가 절대값의 개수랑 똑같았죠?
아파요 아파요.
자, 그래서 얘는 홀수개니까 한 번 꺾이게끔 V자 그림이 그려졌었어.
아파요.
자, 그리고 꺾이는 위치가, 잘 들어. 꺾이는 위치가 정확하게 절대값 안을 0 만드는 숫자인 2에서 꺾인다고 했었다.
아파요.
2 찾아봐. 여기 있죠?
배 아파요.
예.
자, 그리고 좌표를 찾아보자. 이 녀석의 정확한 좌표를 찾으려면 x가 2라며.
어,
그럼 대입해도 되잖아.
예.
네.
예.
2 대입하면 0 나오죠.
네.
따라서 이 점이 2,0이야.
0.
그럼 정확하게 저 녀석은 여기서 꺾이는 거야.
네.
예.
그런 다음에 내려왔다가 올라갔다 되는 거다 보니까 정확하게 그림이 이렇게 이렇게.
와.
자리가 있다.
아.
아.
아쉽네요. 자, 그러면 똑같아. <clears throat> 여기서부터 잘 봐야 돼.
빡치네.